나는 우주의 무한한 지혜를 신뢰하며 그 가이드를 따른다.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들이 이미 나를 찾아오고 있다. 나는 매 순간을 충실히 살며 동시성의 신비로움을 경험한다. 나는 내면의 직관에 귀 기울이고 그 안내에 따라 행동한다. 나는 모든 동시성이 나를 진정한 목적과 조화롭게 연결한다는 것을 안다. 나는 현재 순간에 집중함으로써 내 삶의 풍요로움을 증진한다. 나는 마음 챙김을 통해 더 깊은 자기 인식과 성장을 경험한다. 나는 내 삶에서 나타나는 모든 동시성이 성장과 진보의 기회임을 인식한다. 나는 나의 욕망과 조화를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해 도움되는 생각과 감정에 집중한다. 나는 우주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그 안내에 따라 삶을 조율한다. 나는 매일 감사의 실천을 통해 나의 삶과 우주와의 연결을 강화한다. 나는 집착을 내려놓고 우주가 나에게 보여주는 길을 따른다. 나는 내 삶에서 반복되는 상징과 메시지를 통해 더 깊은 의미와 목적을 발견한다. 나는 내가 진정한 자신의 길을 걷고 있음을 안다.